네, 오늘은 함께 읽으신 우리 느헤미야 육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계속 쭉 느헤미야 말씀 함께 살펴보는 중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소망합니다. 어, 이제 느헤미야 설교 시리즈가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팔월 말까지, 어, 구월 아마 첫 번째 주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가운데를 지나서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 와중에서도 어떻게 느헤미야가 백성들하고 함께 이 성벽을 재건하고 이 문제를 극복하고 있는가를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말씀을 통하여서는 이 백성들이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는데 정말 돈이 없어서 먹을 것이 없고 쓰고 죽을 것도 없다, 왕에게 세금 낼 것도 없다, 심지어는 우리 자녀들까지 종으로 다 팔려 보내는 그런 지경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하지 않고 이런 중간에 어려운 일들을 만드느냐, 이런 어려움들이 있었던 것까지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서 보았습니다. 외부적인 문제가 있을 때에도 내부적인 문제가 있을 때에도 또 악한 사람들이 우리의 약한 부분을 찔러 괴롭힐 때에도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믿음 가운데에서 이 모든 문제를 잘 극복해 왔던 것을 우리가 지난 몇 주간의 말씀을 통하여서 쭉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거의 그 여정이 끝에 이른 것 같아요. 이제 정말 그 힘들게 달려온 모든 일들이 거의 다 마무리되어 가지, 어, 마무리되어 가는 와중에도 또 어려운 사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일 절은 보니까 지금 이제 어떤 때인가 이 배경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같이 읽으신 것처럼 일 절에 보니까 우리가 다 이제 성벽을 건축해서 전에는 성벽이 여기저기 구멍이 뻥뻥 뚫려져 있었고 벽돌도 다 부서져 있었는데 이제 성벽은 말끔하게 어느 정도 수리를 다 해가지고 허물어진 틈이 이제 없다. 성벽은 깨끗하게 공사가 거의 끝나가고 이제 성벽 끄트머리에 성벽이 딱 닿는 부분 거기에다가 튼튼한 성문 문짝만 딱 달면 되는 공, 어, 공사가 거의 끝난 지경에 이르렀을 때였다라고 느헤미야 육 장 일 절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이제 문짝만 딱 달면 이 성벽 재건 공사가 거의 이제 끝났다 이렇게 봐도 되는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단계에 이르러서도 이 악한 자들의 음모, 방해가 지속이 되고 계속됩니다. 이번에는 어떤 음모가 지속되는가, 이 성벽 재건을 어떻게 방해하는가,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주의 깊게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의 다 하고 이제 문짝만 달면 돼요. 여러분, 공사할 때도 보면 중요한 공사가 있습니다. 어렵고 힘든 공사, 돈 제일 많이 드는 공사, 그거 지나면 사람이 마음이 이제 풀려요. 아이, 저 문짝이야. 그냥 저기 일꾼 불러다가 그냥 나사못 어, 경첩해가지고 두룩두룩두룩두룩 그냥 드릴질 한 서너 번만 하면 끝나. 이 건물 올릴 때 콘크리트 붓고 막 뭐 사이딩하고 루핑하고 이런 거가 돈 많이 들지, 문짝은 그냥 두룩두룩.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이렇게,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니까 마음을 그냥 이렇게 놓고 대충 지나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에 대하여서는 막 마음을 쓰고 신경을 쓰고 때로는 애가 달아가지고 막 금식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안 하던 것도 하고 막 그러다가 그 문제가 넘어가고 나머지 마이너한 일들, 별 문제 아닌 것 같은 일들, 내가 케어할 수 있는 일일 것 같을 때는 우리가 마음이 풀어져서 기도도 하지 않고 또 금방 내 멋대로 하려고 하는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지요. 지금 이 큰 성벽을 재건하는 이 공사에서 문짝 다는 일은 그렇게 큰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그 일을 마무리할 때에 또 이 적들이, 이 원수들이 느헤미야의 마음을 한번 쥐고 흔듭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산발랏과 게셈, 이 인간들 참 이름도 뭐 같아요. 그렇죠? 산발랏, 게셈, 잘못 발음하면 욕하는 것 같습니다. 이 양반들이 또 느헤미야에게 사람을 보내가지고 느헤미야 마음을 흔들고 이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를 방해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사람을 보내가지고, 종을 보내가지고 너 성벽 공사 이제 문짝만 달면 되니까 이제 어려운 거 다 지나가고 다 끝났으니까 저기 어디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함께 만나가지고 이 공사에 대한 거하고 앞으로 어떻게 지낼지에 대하여서 좀 차도 한잔하고 소주도 한잔, 삼겹살 구워서. 여러분, 그런 거예요. 쉽게 말하면 공사도 다 끝나고 아, 힘든데 우리 오랜만에 그냥 어, 그동안에 이 우리 사이에 안 좋은 것도 있었는데 회포도 좀 풀고 오해도 좀 풀고 앞으로 어떻게 지낼 것인가 한잔하면서 그냥 얘기 좀 합시다. 느헤미야에게 이런 메시지를 사람을 보내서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느헤미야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저 양반들이 그렇게 할 사람들이 아닌데 이거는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고 이 일들이 빨리 진행되지 못하게 완공되지 못하게 하는 계략이고 나를 해하고자 하는 일이다라고 하는 그들의 악한 흉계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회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전략이다. 그래서 어떻게 했는가? 삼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이 삼 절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겨운 일이 있을 때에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 기도 안 하는 사람은 바보 멍청이 천치입니다. 어려운 일 있으면 어쩔 수 없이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니라 무슨 부처님 알라신 온갖 세상 신들을 다 불러가면서 기도하는 것이 미약한 인간이라는 존재죠. 어려울 때는 다 그래요. 그런데 하물며 어려운 일이 조금 지나가고 이제 좀 빤하다, 이제 좀 할만하다 하면 마음이 놓여서 곧 하나님을 떠나고 기도하지 않고 내 생각과 내 뜻대로 하고 세상의 유혹에 다시 무너질 때가 너무나도 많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오늘 삼 절의 말씀처럼 느헤미야처럼 내가 이 하나님의 일을 끝날 때까지는, 내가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완벽하게 해결할 때까지는 내가 그런 쓰잘데기 없는 유혹에 빠지지 않겠다. 내가 그런 쓸데없는 소리, 쓸데없는 그런 회의 같지도 않은 회의, 나를 해하려고 하는 그런 모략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모든 역사들을 스탑시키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서 내가 감당해야겠다. 여러분 이렇게 굳건하게 마음 잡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심지어는 그들이 네 번이나 이같이 내게 사람을 보내되 나는 꼭 같이 대답하였더니. 그런데 여기 느헤미야를 보세요. 몇 번이나 그렇게 사람을 보냈다고요? 네 번. 그냥 한 번 의뢰 그런 것이 아니라 나는 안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이 역사를 완벽하게 컴플리트, 완성시킬 때까지는 절대 내려가지 않을 것입니다. 이게 문짝 다는 일이 다른 일들에 비해서 비교적 쉬운 일인 것 같고 가벼운 일인 것 같고 금방 끝낼 수 있는 일인 것 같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끝날 때까지는 누가 부르든지 뭘 먹자고 하든지 뭔 짓을 해도 나는 하나님의 일을 완벽하게 끝내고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부르심에 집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거나 진행할 때에 또 이렇게 막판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 같은, 내가 기도하지 않고 쉽게 할 수 있는 일 같은 일을 맞이할 때에 이런 유혹이나 또는 불필요한 논쟁에 직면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느헤미야처럼 분별하시고 이 잘못된 유혹들을 단호히 거절하면서 끝까지 완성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라톤 경기를 보시면 막 언덕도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막 온갖 코스를 다 돌고 나서 이제 맨 마지막에 출발했던 주경기장 들어가서 사백 미터 트랙을 보통 한 바퀴 딱 돌고 끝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운동장 딱 들어가서 사백 미터 트랙만 돌면 끝난다. 거기서 마음을 놓고 아유 좀 쉬었다 가야 되겠다. 털퍽 주저앉아서 마라톤화를 벗어 제끼고 발에 물집 짜고 있으면 추월당합니다. 끝까지 골인 지점까지 온전히 들어가야, 그래야 기록도 인정되고 그 사십오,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 뛰어온 그 모든 것에 대한 가치가 밝게 메달로서 또 결과로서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끝내지 않고 중간에 새고 중간에 포기하고 다른 것으로 향하여서 반칙하면 그간의 모든 노력들이 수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을 아는 사단 마귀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더욱더 자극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끝내지 못하도록 우리의 시야를 흐트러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중요한 일이나 덜 중요한 일이나 기도해야 할 일이나 기도 안 해야 되는 일은 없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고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완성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요, 아, 한번 그렇게 넘어가면 딱 끝나면 좋은데 참 이 인간들도, 다시 말해서 악한 사단 마귀가 참 즐깁니다. 오 절입니다. 또 방해를 시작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아까 네 번은 와서 우리 중간에서 앞으로 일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것도 고민해보고 힘들게 공사했으니까 회포도 한 잔 하면서 풀고 이렇게 하다가 안 되니까 이번에 다섯 번째는 조금 더 교묘한 방법을 씁니다. 봉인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테이프가 붙어있지 않았다 그 말이죠. 테이프가 안 붙어있다, 그건 뭡니까? 중간에 아무나 뜯어보고 내용이 뭔가 읽어볼 수 있는 편지다 이거예요. 대놓고 읽어보라는 편지입니다. 그 내용에 뭐라고 썼는가? 육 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편지 사람들에게 다 읽어보라. 붙이지도 않은 편지에 뭐라고 썼습니까? 야, 소문이 있는데 너랑 유다 사람이 왕을 배반하고 네가 스스로 왕이 되게 하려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가지고 성벽을 재건한다, 그런 소문이 있다라고 하는 느헤미야를 <coughs> 느헤미야를 모반하기 위한 편지를 사람들이 다 읽으라고 봉하지도 않고 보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칠 절에 보니까 또 어떤 내용이 있냐 하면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내가 선지자를 세워 예루살렘에서 너를 들어 선전하기를 유다의 왕이 있게 하, 어, 하게 하였으니 지금 이 말이 왕에게 들릴지라. 그런즉 너는 이제 오라 함께 의논하자 하였기로. 또 내용에 어떤 이야기가 있냐 하면 너 느헤미야가 아무것도 아닌데 선지자를 세워가지고 너 자신에 대하여서 나 느헤미야는 왕이 될 사람이다, 위대한 사람이다, 유다의 왕이 내가 될 것이다, 이런 소리를 선지자를 시켜서 소문을 내가지고 말이야, 지금 있는 왕의 귀에 그런 소문이 들리게 해서 네가 뭔가 권력을 잡고 백성들과 함께 무슨 일을 도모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그런 소문이 있다라고 하는 편지를 써가지고 보응하지도 않고 사람들이 그걸 전하다가 읽어봐서 야 그렇대, 야 내가 오늘 편지를 받는데 느헤미야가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 순수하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권력의 욕심이 있어가지고 백성들 사이에서 지가 왕노릇하려고 그런데 우리한테는 이 벽돌 쌓는 힘든 일을 시켜놓고 지는 자기 편드는 선지자를 벌써 세워가지고 어, 이 유다의 새로운 왕이 느헤미야가 될 것이다, 이런 소리를 하고 자빠졌대. 이런 소문들이 교인들 가운데에서, 이 성벽을 짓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백성들 가운데에서 수근수근 수근 소문이 나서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지 못하도록 하려는 악한 음모를 지금 이 양반들이 꾸며서, 꾸며서 또 느헤미야를 어렵게 합니다. 우리 신앙의 일들을 보시면 하나 넘어가면 그 다음 좀 좋은 일이 있으면 좋겠는데 금방 또 그것보다 더 큰 악한 사단마귀의 유혹이 또 나타나고, 또 함께 믿음으로 기도해서 그 일을 넘어가면 그 뒤에 또 악한 사단마귀의 유혹과 미혹들이 또 넘어오고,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삶의 여정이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가운데에서도 또 넘어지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계속해서 하나님을 붙들고 가는 것이 우리의 영원한 유일한 솔루션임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뭐라고 했는가 같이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말한다. 이런 일은 없는 일이요 내 마음에서 지어낸 것이라 하였다.
당연히 그렇겠죠. 야, 무슨 그딴 편지를 쓰냐? 그런 일은 내가 마음속에 품어본 적도 없는 유언비어고 말도 안 되는 일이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편지지 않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은 구 절입니다. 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추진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이제 내 손을 힘있게 하옵소서.
우리는 보통 팔 절에 익숙하고 구 절은 익숙하지 않습니다. 누가 나에 대해서 요만큼이라도 잘못된 얘기하면 그냥 확 올라와서 누가 그딴 소리를 해. 그건 그냥 주는 게 그냥. 그러나 느헤미야는 어떻게 했냐 하면 구 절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편지를 그렇게 쓰고 사람들이 유언비어하고 나에 대해서 그런 소리를 한 이유는 이는 그들이 다 우리를 두렵게 하고자 하여 말하기를 그들의 손이 피곤하여 역사를 중지하고 이루지 못하리라 함이라. 저 사람들이 저런 유언비어를 만들어서 우리 백성들이 두렵게 하고 우리 백성들이 피곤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중요한 역사를 문짝만 달면 되는데 이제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하면 되는데 그걸 끝까지 이루지 못하도록 유언비어하고 헛소리를 퍼뜨리는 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그런데 휩쓸리지 말아야 되겠다. 내 개인적인 감정으로 나를 디펜스 하는데 너무 에너지를 쓰지 말아야 되겠다. 이리저리 불러오고 사람들이 약한 부분으로 유혹해서 다시 즐거움과 쾌락에 빠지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치 못하게 하는 모든 일에서 내가 나 스스로를 지켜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뭐라고 기도했는가? 이제 여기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시작. 이제 내 손을 힘입게 하옵소서 하였노라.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사람들의 손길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안 하고 내 손 놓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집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누군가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 다른 사람의 손길과 수고와 헌신과 봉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내가 나를 디펜스하고 그건 헛소리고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이거는 유언비어고 그런 데에 나 자신을 디펜스하고 쓸데없는 데 너무 에너지를 많이 쓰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감당하는 데에 써야 할 에너지를 거기에 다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나 자신에 대하여서 디펜스하고 때로는 내가 그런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손에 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해야 할 마땅히 끝내야 할 이 일을 내가 온전케 감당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교회 가운데 뭐 주의 일들을 감당할 때에 의견 충돌이 있고 싸울 때에 너무 쓸데없는 논쟁으로 인하여서 결국 힘이 다 빠져가지고 아무도 당면한 문제는 해결하지도 못하고 논쟁으로 끝나고 마는 일들을 여러분께서 참 많이 보셨을 거예요.
누가 옳으네 누가 그르네 그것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 앞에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이런 방법이 옳으네 누구 돈이 옳으네, 여러분 그런 이런 쓸데없는 싸움으로 인하여서 거기에 휩쓸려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의 사역들을 감당하지 못하는 여러분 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가 좋아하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 자존심을 막 긁어내립니다. 내가 하지도 않은 소리를 했다고 그래요. 내가 먹지도 않은 음식, 내가 먹지도 않은 돈, 내가 뭐 하지도 않은 그런 감정적인 여러 가지 일들, 그런 것들을 내가 했다고 하면서 나를 막 무너뜨려 내리고 사람들이 나를 보는 시각을 엉망으로 만들고, 그래서 내가 마음에 하고자 하는 기색도 다 빠지고 에너지도 없고 정말 더러워서 못 해먹겠네 확 다 집어치우고 싶게 만들고, 마귀가 하는 일들은 그런 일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 이런 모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유혹에도 불구하고 내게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완성하기를 원하시는 그 일을 내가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방해가 있을 수도 있고 또 교활하게 우리를 유혹하고 유인하고 또 달콤한 말로 우리를 쓰러지게 하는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하지 않았던 말들로 인하여서 생각하지 않았던 말들로 인하여서 어떠한 방법으로든 유혹은 우리의 삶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여러분, 유혹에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유혹에 우리가 여러 가지 대처를 할 수 있죠. 그 사람은 입을 그냥 확 다시는 못 벌리게 그냥 확 욕을 갖다 쏟아 부을 수도 있고 뭐만 가지 방법을 쓸 수도 있지만, 느헤미야의 이 예를 통하여서 말씀을 보니까 여러 가지 유혹에도 불구하고 방법은 한 가지, 아닌 것은 no 하고 그런 것은 아니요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계속해서 가는 것, 그것만이 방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는 이 세계를 보면 그렇게 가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바보라고 그러고요, 멍청이라고 그러고요, 벽창호라고 그러고요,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향하여 오늘도 그렇게 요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바보라고 그러고 멍청이라고 그러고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인하여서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완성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때로 외줄 타는 것과 같아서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자칫 잘못하면 휙 쓰러져서 땅으로 툭 떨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이 외줄 타기에서 옆에 바라보지 말고 밑에 바라보지 말고 저 목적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손짓하는 그곳으로 믿음으로 균형감 있게 말씀 가운데 걸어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 이건 끝나면 좋겠는데 또 어려워요. 하, 왜 이렇게 참 신앙생활하는 거 쉽지 않은지 모르겠어요. 십 절입니다. 십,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후에 자, 이런 여러 가지 유혹이 지나갔어요. 그 원수 같은 그 이상한 이름도 이상한 게셈, 산발랏, 이, 이 양반들이 하는 유혹이 지나가고 나서 그 이후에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가 두문불출하기로 내가 그 집에 가니 그가 이르기를 그들이 너를 죽이러 올 터이니 우리가 하나님의 전으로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그 문을 닫자. 저들이 반드시 밤에 와서 너를 죽이리라 하기로. 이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 인물에 대하여서는 자세히 설명이 없으니까 제가 여러분께 자세히 설명을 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므헤다벨의 손자 들라야의 아들 스마야라고 하는 동네에 망나니가 있었나 봐요. 그 양반이 집에 들어오지도 않고 두문불출, 야, 저놈이 집에 안 들어오고 막 두문불출하는 거 보니까 또 어디에 어, 나가가지고 술에 꼬라가지고 약에 꼬라가지고 또 사고를 저지르겠구나, 이런 이제 걱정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느헤미야를 향하여서, 야, 저 스마야가 며칠째 지금 집에 안 들어오고 이상한 짓 하는 것 같은데 몸 조심하십시오. 지금 요새 당신을 향한 이상한 소문도 있고 하나님의 일을 완성시키지 못하기 위하여서 저 산발랏과, 산발랏과 도, 도비야와 이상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이럴 때에 몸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에 괜히 이상한 데 휘말려서 다치고 그러면 안 되니까 이런 분위기가 안 좋을 때에 살짝 저기 안전한 데 가서 저기 하나님의 전에 가서 외소 안에 머물고 문을 닫고 저기 이런 이상한 사람들 다 집에 갈 때까지, 이상한 소문들 다 settle down 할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십시다. 여러분, 얼마나 논리적으로 make sense 합니까? 그렇죠? 이상한 소문이 있을 때 조심해야죠. 세인트루이스에 누가 요새 강도들이 많아진다 그러면 차도 garage에다 널고 문 딱 닫아야죠. 그리고 위험한 일들이 벌어지는 곳에는 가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새 보니 이 조심해야 되는 게 맞죠? 그런데 느헤미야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내가 지금 피해야 할 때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계략인가, 이것을 지혜롭게 분별할 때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십일 절입니다. 여러분 같이 읽어보십시오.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나 같은 자가 어찌 도망가며 나 같은 놈이면 누가 외소에 들어가서 생명을 건지겠느냐? 나는 들어가지 않겠노라.
느헤미야는 어떻게 말합니까? 피해야 됩니다. 이럴 때 잠깐 피해야 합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뭐라고 그래요? 안 피하겠다. 이런 바보 같은 놈, 강도들이 이렇게 많은데 문 잠궈야지 당연한 거 아니야? 느헤미야가 자의로 이런 결정을 하지 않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깨달은즉 그는
그만. 뭐라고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깨달은 즉 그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바가 아니라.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그런 지혜로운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 여러분 부지런히 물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고 나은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무엇을 요구하는 것과 나는 하나님보다 미련하고 부족한 자이니 전능자이신 하나님의 의견을 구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하고는 큰 차이가 있는 것을 여러분께서 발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도 가치 없는 기도는 아닙니다. 그것도 성경에 쓰여 있는 기도고 해야 하는 기도고 중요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내게 필요한 것을 나보다 더 잘 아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신뢰하고 그것마저도 하나님께 맡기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저 원수 같은 인간들을 처리하는 방법조차 내 승질 같아서는 그냥 저 주딩이 그러고 싶지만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일에 저런 놈들이 방해하니까 하나님의 방법대로 내가 이 일을 처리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데에 방해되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 방법도 하나님 손에 있으니까, 하나님 때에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내 입술을 지키고 내 손에 힘을 주셔서 내가 맡기신 이 일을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 자꾸 묻고 붙들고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니까 그런 일이 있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당연히 피해야 될 길이지만 그건 하나님 뜻이 아니다. 저 사람들이 와서 하나님 전으로 피하자, 얼마나 좋은 핑계거리입니까? 다른 데도 아니고 술 먹으러 가자 이것도 아니고 다른 나라로 도망가자, 국가를 버리고 이민 가자 이것도 아니고 하나님 전으로 피하자, 얼마나 make sense하고 귀에 달콤한 이야기입니까? 그러나 기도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저 원수인 도비야와 산발랏이 뇌물을 줘가지고 너를 해하기 위하여서 이번에는 하나님의 성전까지 들먹거리면서 이렇게 너를 유혹하는 일이므로 가지 말아야 되겠다. 십삼 절 그들이 뇌물을 준 이유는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해서 범죄하고 악한 말을 만들어서 나를 비방하고 나를 죽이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완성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서 이렇게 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도 중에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들어가지 않겠다. 당연히 그렇게 하는 것이 맞지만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는가? 십오 절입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벽 역사가 오십이
네, 이 말씀을 제가 읽을 때 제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요, 야, 오십 일 동안 별 희한한 일이 많이 생겼다. 그런 생각이 제 마음속에 들어요. 오십이 일, 그냥 한 오십 일 정도밖에 안 있는 일인데 별 희한한 일이 있었죠. 이 백성들이 어, 자식도 팔았고요. 백성들이 tax도 못 내가지고 막 굶어 죽는 일도 생겼고, 나를 음모에 집어넣는 일도 벌써 한 서너 번, 너댓 번 일어났고, 또 사람들이 나를 죽인다고 하는 소문도 들었고, 내가 반역을 만든다라고 하는 소문도 들었고, 오십 일 동안 하나님 일 하는데 무슨 일 년짜리 무슨 프로젝트도 아니고 담임 목회 무슨 오 년, 십 년짜리 일도 아니고 겨우 오십 일 동안 일어나는 일들도 얼마나 많은 유혹과 어려움들이 있었는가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를 위한 일도 그럴진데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얼마나 많은 방해 공작들이, 이 일을 못하게 하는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있을 것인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십 일짜리 프로젝트가 됐건 다섯 시간짜리 프로젝트가 됐건 오 년짜리 프로젝트가 됐건 여러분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무조건적으로 맡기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작은 일이라고 해서 이제 문짝만 달면 끝나니까 이제 기도 안 해도 돼. 아이, 대충, 아이, 그거 그냥 적당히 쉬고 땀 닦고 물도 마시고 다 하고 나서 나중에 저녁 때 하면 돼. 그게 아니라 오 일짜리 일이든 다섯 시간짜리 일이든 오 년짜리 일이든 어떤 일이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셔서 시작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끝내게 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도 올려드리고 여러분께서 그 주인공이 되시는 귀하고 아름다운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